자, 이번에 해볼 내용은 집합의 연산에 대한 성질입니다. 바로 문제 보겠습니다. 자, A가 주어졌는데 조건 제시법으로 주어졌죠. 딱 봐도 이거는 3차 방정식의 해를 원소로 가집니다. B라고 하는 집합은 2차 방정식의 해를 원소로 가지죠. A 합집합 B가 이럴 때 상수 A 값 구하는 겁니다. 기본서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보면 이 3차 방정식을 풀어봐야 되겠죠. 이렇게 미지수가 섞여 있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웬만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1이나 플러스 마이너스 2 중에 여기 x값을 집어넣었을 때 0 되는 값이 나옵니다. 그죠? 딱 봐도 1이죠. 자, 그래서 조립제법을 해줍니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a제곱, 이렇게 1, 1, 1, 1 마이너스 a제곱에 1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0 되겠네요. 자, 그럼 식 자체가 x 마이너스 1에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a제곱에 x에 마이너스 a제곱은 0 될 테고, 바로 되죠. 또 마이너스 a제곱에 1입니다. 그러면 식이 x 빼기 1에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 빼기 a제곱은 0 되겠네요. 그러면 x값이 뭐가 나오죠? 1, 마이너스 1, a제곱이 나올 겁니다. 자, a라고 하는 집합은 1, 마이너스 1, a제곱을 원소로 가지네요. 근데 합집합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 1하고 마이너스 1이 있으니까 얘가 뭐가 돼야 되죠? 얘가 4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a 값은 얼마죠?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여기 b라고 하는 집합도 확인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a가 2인 경우, a가 2인 경우는 x제곱에 빼기 x에 0이 될 테고 x, x 빼기 1은 0이 되면서 x가 0 또는 1 되겠죠. 그러면 0하고 1이 나오죠. b라고 하는 집합은. 그죠? 0, 1과 얘를 합집합을 하게 되면은 0이 생깁니다. 안 되죠. 그죠? 그럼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2인 경우, 그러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5x에 플러스 4는 0이 될 겁니다. 그럼 x값이 1 또는 4가 나오는데 이게 b의 원소예요. 그러면은 1, 4, 1, 마이너스 1, 4 합집합하면 얘가 나오죠. 그러니까 답은 a 값은 마이너스 2가 돼야 될 겁니다. 1번 돼야 되겠죠. 간단한 문제죠. 다음 문제.
집합 AN이 주어졌네요. 자, 여기 n은 자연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A1, A2, A3, AN까지 전부 교집합을 했을 때 공집합이 아니래요. 이렇게 이게 성립하기 위한 자연수 n값의 최대값입니다. 이렇게 A1, A2, A3 돼 있으면 n 자리에다가 숫자를 넣고 다시 읽어보세요. A1이면 어떻게 되죠? 여기 1을 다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A1이라고 하는 애는 이런 말이죠. 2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 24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A2는 어떻게 되죠? 여기 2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2를 넣어주시면은 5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39보다는 작거나 같다. A3는 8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45에다가 9를 더하는 거니까 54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갈 겁니다. 근데 이걸 다 할 수 있나요? 다 할 수 없죠. 그래서 수직선을 그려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자, A1 어떻게 되죠? 2보다 크거나 같고 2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 표시가 되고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자, 이렇게. 자, A2는 어떻게 되죠? 5보다 크거나 같고 39보다 작거나 같네요. 자, 그래서 5는 대충 여기 있다고 치고 39면 대충 여기 있다고 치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여기 A1이고 여기 A2입니다. 그럼 A3는요? A3는 8보다는 크거나 같고 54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54는 이 정도 있겠죠. 이 정도. 그래서 이렇게 될 겁니다. 되겠죠? 이게 A3예요. 계속 할 건가요? 그럴 수는 없죠. 자, 먼저 교집합을 하게 되니까 A1과 A2를 교집합을 하게 되면은 어디죠? 여기입니다. 여기. 그죠? 그 다음에 A1, A2, A3를 교집합하게 되면 여기가 남게 되겠죠. 8부터 24까지. 괜찮죠? 그러면 이게 패턴이 어떠냐면 규칙이 이 교집합을 한 부분들이 점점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만큼, 두 개를 교집합하면 이만큼, 세 개를 교집합하면 이만큼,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러면 우리가 공집합이 아니기 위한 조건을 생각해 볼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 숫자, 그러니까 쭉 진행이 될 텐데 어느 순간 n번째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n번째가 되게 되면은 여기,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될 겁니다. 점점 밀려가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가 뭐가 되냐면은 3n-1이 될 테고 여기가 15n 플러스 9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요걸 잘 보세요. 이게 <clears throat> 점점 밀립니다. 이렇게 점점 밀릴 텐데 이 밀리다가 24보다 오른쪽에 와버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전체가 겹치는 범위가 없게 됩니다. 최대한 어디까지? 24가 되는 순간. 그러면은 쭉 가다가 AN까지 교집합, 공통된 부분은 여기 하나가 나오게 되겠죠. 24가. 그죠? 그거보다는 왼쪽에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있어야지만 이 전체적으로 교집합을 냈을 때 공집합이 안 나오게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요 3n-1이라고 하는 애가 24보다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걸 부등식으로 적어보게 되면은 3n-1이 24보다 작거나 같다. 그죠? 그럼 이걸 풀게 되면은 n 값이 3분의 25보다는 작거나 같다. 얘가 지금 8점 얼마죠? 그렇게 되는 자연수 n의 최대값입니다. 답은 얼마죠? 8 돼야 될 겁니다. 괜찮죠? 만약 이게 공집합이 아니다 라고 돼 있는데 공집합이다 라고 돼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공집합이다 라고 돼 있으면 3n-1이 여기 있으면 안 되겠죠? 이게 옮겨가야 됩니다. 24보다 큰 쪽으로 이렇게 돼야지만 겹치는 범위가 안 나오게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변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풀어야 되는 식은 3n-1이 24보다 커버리면 이거는 공집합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3n-1이 24보다 크다를 풀어주시면 돼요. 괜찮겠죠? 그나마 조금 쉬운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 자, S가 ABC 이거의 부분 집합을 원소로 갖는 집합 X. 이런 표현은 앞에서 많이 봤죠? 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가 조건과 나 조건. 일단은 요거의 부분 집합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기 때문에 부분 집합을 다 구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분 집합은 공집합, 그 다음 A, B, C, 그 다음 AB, 그 다음에 AC, BC, 그죠? 그 다음에 ABC가 있겠죠.
이렇게 있는데, 자, 가 조건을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가 X의 원소이면 S에서 X를 차집합했을 때 X의 원소다. 무슨 말인가요? 만약 공집합을 탁 찍었습니다. 이게 A라고 보세요. 그러면 S 여기서 공집합을 뺐을 때 여전히 S겠죠? 그죠? 그러면은 공집합이 만약 X의 원소라고 한다면 얘도 X의 원소가 돼야 됩니다. 그 말이죠. 가 조건은. 그 다음 나 조건. A가 X의 원소고 B가 X의 원소이면 합집합을 해도 X의 원소이다. 자, 방금 얘가 A라고 본다면, 그죠? 얘가 반드시 X의 원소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X를 적어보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공집합 A, B, C 이렇게. 그죠? 그러면 이 두 개를 합집합을 했을 때 X의 원소가 되나요? 이 두 개를 합집합을 하게 되면은 얘가 돼버리면서 아, 여전히 나 조건을 만족하죠. 그러니까 이 말 뜻은 뭐냐면은 공집합과 ABC는 쌍으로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걸 A라고 봤을 때 이런 결과를 이 X라고 하는 애가 가능하죠. 그러면 얘인 경우 <clears throat> X의 원소 중에 얘가 들어간다면, 얘가 들어간다면, 얘가 들어간다면 하나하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만약 A가 원소라고 한다면 S에서 A를 뺐다. 얘가 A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걸 차집합을 해주게 되면 BC가 반드시 요게 원소가 돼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그러면 얘가 원소라고 한다면 얘가 반드시 원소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이 두 개를 합집합을 했을 때 나 조건입니다. X가 있어야 됩니다. X 안에 있어야 돼요. 그럼 이 두 개를 합집합을 하게 되면 뭐가 돼버리죠? ABC가 돼버리죠. 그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얘와 얘, 얘와 얘는 따라다녀야 돼요. 그러면 얘가 원소라고 한다면 반드시 뭐도 원소가 돼야 되죠. 공집합도 원소가 돼야 됩니다. 이런 집합 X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아, 그러면 B만 가질 때는 AC를 원소로 가져야 되겠네요. 그죠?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거는 가 조건에 의해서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개를 합집합을 했을 때 얘가 있어야 돼요. 그럼 얘가 있으면 얘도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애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 C가 만약에 원소라고 한다면 그러면 AB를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되겠죠? 그럼 또 ABC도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공집합도 반드시 가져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렇다면 하나를 탁 찍었을 때, 하나를 탁 찍었을 때, 하나를 찍었을 때, 그죠? 그러면은 두 개가 들어간다고 한다면, 두 개가 들어간다고 한다면, 공집합과 만약에 공집합 빼고 얘와 얘 두 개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A, B 이렇게 원소로 가지게 된다고 한다면 합집합 안에, 그죠? 얘가 들어가면 얘는 자동으로 따라 들어가야 됩니다. 이 관계상. 그죠? 그 다음에 얘가 들어간다고 한다면 얘도 자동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A가 들어가게 된다면은 BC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B가 들어가게 된다면은 AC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 두 개를 합집합한 게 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이 두 개를 합집합한 것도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 두 개 합집합을 한 거는 얘죠. 얘가 원소면 반드시 얘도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적어드릴까요? 이게 짝입니다. 짝. 한 짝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얘도 짝으로 움직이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AB가 원소면, 그죠? C도 원소가 돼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게 된다면 또 뭐도 가능할까요? 자, 요렇게 합집합을 했을 때 ABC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ABC가 들어가게 된다고 한다면 공집합은 짝입니다. 이렇게 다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위에서 구했던 얘네들을 전체를 다 원소로 가지는 집합도 가능하다. 그럼 X가 가능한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에서 답은 4번이 돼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요거 짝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이게 원소면 이게 원소가 돼야 됩니다. 이게 원소면 이게 원소가 돼야 되고, 이 두 개가 합집합을 했을 때 얘가 원소니까 당연히 공집합도 따라 들어와야 됩니다. 가능하겠죠? 자, 다음 문제. A와 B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집합 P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조건을 보니까 P와 A의 공통 부분, 이렇게 읽어야 되겠죠? 공통 부분이 두 개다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먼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그게 1, 2일 수도 있고 1, 3일 수도 있고 1, 4일 수도 있고 2, 3, 2, 4, 3, 4 총 6가지가 나옵니다. 4시 2개죠. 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만약에 1, 2를 원소로 가지게 된다면 P가 3, 4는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가지면 안 됩니다. 그죠? 방금 말한 그 6가지의 케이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게 어려운 문제인 겁니다. 자, 보시면 나 조건은 가 조건은 그렇다 치고 나 조건은 P 차집합 B가 공집합이다. 이거는 무슨 말인가요? 이거는 앞에서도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이거는 P가 B에 포함된다 이야기겠죠. 이렇게 여기 포함된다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다 조건에서는 P의 모든 원소의 합이 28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가 조건에서 말했던 거 한번 시작해 볼까요? 하나하나 다 따져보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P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면 1, 2를 원소로 가지게 된다면 3, 4는 어떻게 되죠? 가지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1, 2, 3, 4를 빼셔야 됩니다. 여기서 빼주시고 합이 28 돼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뭔가를 채워 넣어야 되겠죠. 뭐 중에서 5, 6, 7, 8 중에서 채워 넣어야 됩니다. 자, 근데 지금 합이 28이 나온다 그랬는데 요 두 개를 더하면 3이죠. 그럼 여기서 뭔가를 더해서 조합을 시켜서 더했을 때 25가 나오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5, 6, 7, 8을 다 한번 적어볼까요? 그럼 이거 얼마죠? 11에다가 18에다가 26이네요. 그죠? 그러면은 넘어갔죠. 벌써 28을. 그러면 만약에 5를 뺀다 쳐도 이거는 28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1, 2를 원소로 가지고 3, 4를 원소로 가지지 않으면서 뭔가 합이 28 되는 경우는 안 나와요. 이렇게 일일이 해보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뭐 있을까요? 그러면 P라고 하는 애가 1, 3을 원소로 가지고 그러면 2, 4는 원소로 가지면 안 되겠죠. 그죠? 가조건에 의해서. 자, 그러면 남은 거는 여전히 5, 6, 7, 8이 남았습니다. 이게 합이 얼마였죠? 26이었습니다. 얘 지금 합이 4죠. 그죠? 얘가 지금 합이 26입니다. 그럼 5, 6, 7, 8이 다 들어온다 치면 30 돼버리겠죠? 28이 될 수 없습니다. 만약에 5를 빼고 요 3개 더한 게 오게 된다면 21이 오겠죠. 근데 여기 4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얘는 해봐야 25밖에 안 돼요. 안 되겠죠, 이거는. 두 번째 케이스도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 땀 한 땀 다 해보셔야 되는데 가만히 규칙을 보니까 이렇게 숫자를 넣어서 생각을 해보고 규칙을 보니까 1, 2, 1, 3, 1, 4 이렇게 하면은 뭔가 숫자가 부족해요. 그죠? 여기 1, 2 해보니까 3밖에 안 나오죠. 그래서 이럴 때는 1, 2, 1, 3 이렇게 1부터 가지 마시고 뒤에서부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3, 4를 가지게 된다. 자, P가 만약에 3, 4를 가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합이 7이죠. 그러면은 이 뒤에 1, 2는 가지면 안 됩니다. 그죠? 가 조건에 의해서. 그 뒤에 얼마가 오면 되나요? 이 합이 18이 오면 됩니다. 다시 21이 오면 되죠. 죄송합니다. 합이 21이 오면 돼요. 그럼 여기서 5, 6, 7, 8 중에서 합이 26인데 5를 빼버리면 되죠. 아, 그래서 여기는 6, 7, 8이 오면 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P를 다시 한번 적어보게 되면 이런 집합이 됩니다. 3, 4, 6, 7, 8 이런 집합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P 차집합 A의 모든 원소의 곱입니다. 이게 P고 차집합 A. 그러면은 3, 4가 빠지겠죠. 6, 7, 8을 곱하라는 이야기네요. 그러면 42에다가 8을 곱하는 거니까 336이 답이 돼야 되겠죠. 자, 이해되시죠? 자, 이 문제는 하나하나 다 해보셔야 된다는 거. 근데 하나하나 해보면서 뭔가 이상하다, 뭔가 효율적인 계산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한 번 정도는 해보셔야 됩니다. 이 다 할 수 없죠. 시간이 충분하면 할 수 있는데 1에서부터 이렇게 짝을 맺어가니까 조금 숫자가 부족해. 그럴 때는 뒤에서부터 이렇게 4, 3, 4, 2, 4, 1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시도를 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